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가마에서 나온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영상을 찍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시면 수제화분 장미꽃과 그 꽃을 응용해서 만든 수제화분 만드는 과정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채색하는 동영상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이번에는 불에 구워 나온 아이들 비교하는 컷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불에 구워 나온 아이들이에요. 요번에. 자, 보시면 흑토 제가 요번에 처음 써본 거잖아요. 와, 완전 <laughs> 연탄같이 새까맣게 나왔어요. 와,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자, 색깔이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근데 제가 맨 뒤쪽으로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와, 완전 흑토가 물감색을 싹 빨아 들어가 가지고요. 완전 형태도 없이 <laughs> 사라진 작품이 있어요. 제가 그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앞쪽에는 잘 나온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색깔을 칠할 때 색깔 자체가 딸랑 한 가지를 제가 칠한 게 아니고요. 중간색, 밑색, 어두운 색 다 생각해서 제가 넣어 주었잖아요. 음영을 생각해서 조금 자연스럽게 발리는 꽃을 원해서 제가 한 가지 색으로 똑 떨어지게 칠한 게 아니고, 제가 나중에 맨 마지막에 스텐실 붓으로 아니면 스펀지로 제가 조금씩 눌러준 그런 모습도 보셨죠. 아마 이 영상 전에 채색 영상이나 만드는 영상 못 보셨으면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앞에서 보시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300토하고 흑토의 차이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서 하나 만들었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세요. 제가 만들었던 흑토의 흙 느낌이 구워 나왔을 때 이렇게 새까맣게 된다는 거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정말 연탄같이 새까맣게 나왔죠. 만약에 여기에 색깔이 부족했다면 색이 다 날라갔거나 이렇게 제 느낌이 안 날 거예요. 근데 보시면 색깔이 어느 정도 잘 들어가서 다행히 요 화분들은 흑토에 먹혀 들어가지 않고 제 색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요것도 흑토인데요. 제가 흑토로 그림도 한번 넣어봤죠. 앞쪽에 이 아이들은 제가 색깔을 진하게 들어갔고요. 잘 안 날아가는 색 위주라서 이런 것들은 좀 잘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거진 한 10% 이상이 화분이 굉장히 어둡게 나왔어요. 그림이 다 먹혀 들어가서, 흑토에 먹혀 들어가서 색깔 자체가 굉장히 어둡고 흐리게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보시면 그나마 조금 잘 나온 애들이에요. 자, 흑토에 채색을 하실 때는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탕에, 그러니까 그림을 넣을 부분에 흰 부분을 두껍게 발라주고 그 위에 물감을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제가 가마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흑토 말고 동형토 제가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해서 만든 아이들 몇 개 넣은 거거든요. 이게 스톤이 반짝반짝 빛나서 예쁜데 잘 안 나왔어요, 이 화면에서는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거 기억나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던 건데요. 크리스마스 리스. 요것도 색깔이 아주 진하게 잘 나왔어요. 날라간 데 하나도 없이 분홍색, 보라색이 하나도 날라감 없이 잘 나왔어요. 자, 요런 것들은 제가 예쁜 그림들이 있어서 모작으로 해서 제가 화분에 넣어 봤는데요. 요거는 동형토에 화장토를 바르고 거기에 채색한 아이들이에요. 요런 거는 제가 꾸준히 많이 작업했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은 뭐 물감이 날아가거나 뭐 화분이 뭐 색깔이 마음에 안 들게 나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이제 오히려. 근데 이제 흑토는 처음 제가 요번에 써본 거라 변수가 조금 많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숙제를 많이 내줬어요. 다음번엔 어떻게 해야 잘 되는지 그런 거를 꼼꼼하게 따져보는 시간이 됐어요. 요거는 제가 꾸준히 작업했던 동형토에 화장토를 발라서 채색을 한 거예요. 요런 거는 크게 문제 없이 잘 되고 있네요. 자, 요거 귀엽죠? 요거 저희 아이들이 그렸어요. <laughs> 18살하고 10살인데요. 큰 애랑 작은 애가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제가 한번 그림을 넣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요렇게 아이들이 솜씨를 부렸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건데요. 화분이요. 와, 진짜 물감이 다 먹어 들어갔어요. 요거는 제가 일부러 샘플로 비교해 보려고 제가 물감도 조금 칠했었던 거기 때문에 보시면 물감 하얀색이 다 먹어 들어갔죠. 전체적으로 다 먹어 들어갔어요. 자, 요렇게 조금 칠하면 안 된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화면이 왜 돌아갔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번에 하실 때는 요거를 감안해서 물감을, 그러니까 화장토 진하게 바르고 그 위에 물감도 깊이감 있게 채색을 해 주셔야 안 날아간다는 거 제가 비교 컷으로 올려드렸어요. 자, 흑토 다시 한번 볼게요. 흑토 자체는 굉장히 무겁고 쫀쫀하고 되게 촘촘해요. 그래서 코사지분 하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꽃잎이 얇게 해도 굉장히 단단한 채로 오래 있거든요. 보시면 형태가 깨진 거 없이 거의 굉장히 단단하게 잘 있죠. 흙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색깔을 제가 밑색, 중간색, 어두운 색, 밝은 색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깊이감 있게 넣었더니 보시면 흰색 꽃도 안에 오렌지와 브라운색이 보이시죠? 자, 깊이감이 있어요. 요거는 300토하고 같이 찍은 건데요. 300토하고 흑색깔 비교해 보세요. 엄청 다르죠? 같은 레드인데도 빨간색도 다르게 나와요. 300토가 굉장히 밝다는 거 비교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저번에 채색했던 흑토를 요번에 구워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유약 없이 1200도에 구워야 하기 때문에 유약 안 바르고 그냥 물감만 채색한 다음에 구운 거예요. 보통 우리가 쓰는 투명 매트유나 투명유는 1230도 이상 돼야 고온에서 이게 유약이 녹아서 잘 발려지거든요. 근데 흑토는 1200도 이상 떼면 갈라지거나 터지거나 이러기 때문에 유약을 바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물감만 칠하고 요렇게 바로 구웠어요. 그래도 자연스럽고 예쁘죠? 자, 요번에 구워 나온 아이들 제가 소개해 드렸어요. 제가 부지런히 해서 또 그림분 제가 유약 구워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소향수제화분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소향.